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의 이번 발언은 단순히 한 기업가의 개인 의견을 넘어 미국 미래 정책 방향이 전 세계 이차전지 산업에 미칠 거대한 파장을 시사합니다. IRA 보조금 축소로 허리가 휠 이차전지 시장이 지맘대로인 꼰대 트럼프 눈에 가시가 되는 정치적 불확실성까지 얹은 셈이죠. 미국의 대규모 투자를 단행한 한국 이차전지 기업들에게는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머스크 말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하지만 소위 맞짱은 뜨지 말고 사이드로 해결책을 찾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물론 결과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겠죠. 일. 머스크의 비판, 핵심은 무엇인가? 미래 산업을 심각하게 훼손하면서 과거 산업에 특혜를 주는 것, 한마디로 꼰대가 라떼 스타일로 말아먹는다 라고 비판합니다. 친환경을 박해하는 트럼프를 맞다고 하는 사람은 없죠. 거꾸로 가는 미국 경제의 정책까지 역행한다고 경고하는 겁니다. 유월 말 현재 여론조사로 본 트럼프의 지지율은 긍정 사십사 퍼센트, 부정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경제정책은 찬성 삼십구 퍼센트, 반대 오십육 퍼센트로 모든 게 부정적 여론이 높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꼼짝도 안 할 인물이죠. 참 지긋지긋한 인간입니다. 이 비용 상승과 경쟁력 약화. 그렇다면 머스크의 비판이 이차전지 산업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첫째, 비용 상승입니다. 만약 이번 법안까지 통과된다면 관세가 더욱 인상되어 적용 범위가 확대되고, 이는 미국 내 배터리 생산 비용을 높여 전기차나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에스에스가 해외 제품에 비해 경쟁력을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재생에너지 관련 세금 문제입니다. 태양광이나 풍력 발전 비용이 크게 늘어날 겁니다. 이렇게 되면 재생에너지의 필수적인 배터리 저장 시스템 이에스에스에 대한 수요도 자연스럽게 감소하게 됩니다. 결국 배터리 산업의 성장에 제동이 걸릴 수 있는 것이죠. 삼. 전기차와 에너지 저장 시스템 보급 둔화 우려. 다음으로 우려되는 부분은 전기차 보급과 그리드 규모의 에너지 저장 시스템 배치 둔화입니다. 현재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은 전기차 구매자와 배터리 제조업체에 파격적인 세금 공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화당 예산법안에는 이러한 세금 공제를 없애거나 대폭 축소하는 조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 혜택이 사라진다면 소비자들은 더 비싸진 전기차를 구매하기 망설일 것이고, 이는 전기차 수요 감소로 이어질 겁니다. 또한 미국 내에서 배터리를 생산하는 기업들의 수익성도 악화되어 국내 배터리 생산 시설 투자 역시 위축될 수 있습니다. 이는 에너지 저장 시스템 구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미국의 친환경 에너지 전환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사. 정책의 불확실성. 트럼프. 제일 큰 문제입니다. 기업들은 거액을 투자할 때 정부 정책의 안정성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정책 방향이 계속 바뀌고 불확실해지면 기업들은 대규모 투자를 망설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미국의 배터리 공급망 구축을 지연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이차전지의 가장 큰 주적이 바로 트럼프이며 머스크가 눈에 가시가 된다면 이차전지는 앞으로 삼 년 동안은 쳐다보지도 말아야 할 겁니다. 오. 중국 배제와 공급망 다변화. 트럼프 정책 중 그나마 안도할 수 있는 건 바로 에이엠피씨입니다. 미국 자국 내 생산을 늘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제품의 가격 경쟁력을 올리면서 공급망을 다변화시킨다는 내용이죠. 미국에서 생산되는 한국 기업의 배터리 수요가 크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보조금 폐지의 악재를 이걸로 어떻게든 잘 커버해야 하며 한국 기업은 사활을 걸어야 합니다. 오. 마무리. 에너지 전환의 기로에 선 이차전지 산업. 결론적으로 일론 머스크의 비판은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적 악영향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관세 인상, 세금 공제 축소, 그리고 전반적인 친환경 에너지 정책에 대한 경시는 비용 상승, 전기차 및 에너지 저장 시스템 보급 둔화, 그리고 국내 투자 불확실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이러한 정책이 국내 생산을 장려하는 측면도 있지만 미국 배터리 산업의 성장과 글로벌 경쟁력에 큰 대비를 해야 합니다.
거기다 이차전지의 최대 걸림돌이 트럼프라는 점이고 거기에 휘발유를 부어버린 머스크가 현재의 현실입니다. 이걸 뛰어넘어야 하는 것이 전기차와 이차전지 업계의 최대 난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차전지 주주로서 매우 우울하죠. 도대체 민주당 의원들은 어디서 뭘하고 있는지 코빼기도 보이질 않는 게 화가 납니다. 미국 전역의 No Kings and Call 시위가 다시 한번 진행됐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잠잠했던 이차전지에 스멀스멀 불씨가 붙는가 했더니 누가 또 물을 한 바가지 부어버렸습니다. 제발 법안이 유리한 내용으로 최종 개정되고 잘 통과되어 불확실성 해소로 작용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캘리포니아에서 트럼프의 정신나간 짓을 제어할 수 있는 누군가가 나타나 판을 뒤집어버렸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투자는 개인의 판단이므로 심사숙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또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